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레이븐 강의로 돌아왔어요. 드레이븐이 어려워 보이지만 엄청나게 쉬운 챔피언이거든요. 제가 드레이븐이랑 아펠리오스가 most인데 드레이븐을 좀 학살용으로 써요. 그냥 상대 패고 싶을 때 꺼내는 용도. 룬은 시속, 승정보, 전설, 최후일격, 지배, 좀비와드, 보물사냥꾼, 공격속도, 능력치, 방어, 저장. 드레이븐은 딱 하나만 알면 돼요. 도끼 돌리는 건 기본이고요. 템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템, 롱 소드. 1코어 종수약탈자. 2코어 무조건 무한의 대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3코어 여기서 아펠리오스처럼 상대를 보고 도미닉 경이를 가거나 빙수의 총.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네 번째로 흡혈템. 여기서 피바를 가거나 철각궁을 가거나. 그 다음에 마지막 템 수호천차. 신발은 광전사의 분노예요. 신발만 살게요. 여기서 마지막 템은 신발을 팔고 고속연단포나 불멸의 철각궁. 전 탱크가 되는 게 좋기 때문에 불멸의 철각궁 가는 걸 더 선호해요. 스킬은 Q, E, W 순이에요. 여기서 미니언을 먹으면서 순식간에 W를 두 번 키기, 두 번 키기. 이러면 킬이 나옵니다.
퍼스트 블러드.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도끼를 받기 전에 누르는 거예요. 상대가 방심할 수 있게. 키고 W 한번 누르고 한번 초에 바로 W 누르고 이러면 진짜 순식간에 다가와요. W로 계속 따라가기 받으면서. 이 세 마리가 미니언이고 여기 있는 이게 적 챔피언이에요. 그러면 제가 적까지 가야 돼요. 재생 대기 시간 꺼주고 미니언을 도끼를 받으면서 먹고 있다는 가정하에 상대가 앞에 보인다? 그러면 원래 치고 있던 미니언을 치면서 앞으로 도끼를 던지고 W키를 눌러야 돼요. 자, 다시 미니언을 치다가 상대가 앞에 보인다? 그럼 도끼를 받기 전에 한번 눌러주고 한 번 더 W. W를 두 번 쓰는 게 포인트예요. 이걸 사람들이 2단 부스터라고 말하긴 하거든요. 그냥 드레이븐 이것만 알면 돼요, 진짜. 여기서 방금 말한 건데 치고 도끼 떨어지기 전에 W 한번 누르고 한 번 더 W. 이게 끝. 그리고 존나 패주면 끝이에요. 이상 드레이븐이었습니다. 떨어지기 전에 누르고 한 번 더. 이렇게 때려보고 상대 피가 잘 녹는다 싶을 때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 빠지면 되는 챔피언이에요. 오케이? 이만.